많은 테슬라 소유자들이 악천후에서 Full Self Driving과 Autopilot 기능을 사용할 때 가장 큰 불편함으로 꼽았던 카메라 오염 문제가 일부 해결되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해결 방안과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테슬라 카메라 오염 문제란? 테슬라 차량의 카메라는 주행 중 쉽게 흙, 진눈깨비, 눈 등으로 덮이거나 김서림, 결빙 문제가 발생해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특히 카메라 기반 비전 시스템을 사용하는 테슬라의 FSD와 오토파일럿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부 사용자는 다른 제조사들은 카메라 세척 장치를 장착했는데 테슬라는 왜 이를 무시했는가? 라는 비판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어떻게 해결되었을까요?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에 적용되었던 전면 카메라 세척 및 가열 시스템을 새로운 2025년형 모델 Y 주니퍼 모델에 확대 적용했습니다. 전면 범퍼 카메라에는 세척 시스템이 탑재되어 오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이버트럭처럼 겨울철 렌즈 가열 장치를 통해 얼음이나 눈을 녹이는 기능이 포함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현재까지 후방 카메라 문제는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테슬라는 포괄적인 청소 솔루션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세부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운전자들이 카메라 청소 키트를 직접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출시 일정 및 기대. 새로운 2025년형 모델 Y 주니퍼는 2025년 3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초기 리뷰에서는 전면 카메라 세척 기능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앞으로 운전자들이 더 편리하게 테슬라의 운전자 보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 테슬라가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카메라 오염 문제를 개선한 점은 긍정적이지만 후방 카메라 문제 해결 및 기존 차량에 대한 지원은 여전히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어떤 방식으로 이를 개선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테슬라의 이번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